오늘 예배 순서지에 나오는 설교 제목이 질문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이 질문을 통해서 우리 각자의 신앙과 삶을 돌아보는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 제가 원래 생각했었던 질문은, 어, 그 순서지에 나와 있는 것보다는 더 긴 제목입니다. 앞부분에 수식어구가 추가가 되는데요. 뭐냐 하면 제가 생각했던 질문은 당신이 믿는 또는 당신이 생각하는 하나님은 정말 하나님이 맞습니까? 입니다. 이 질문을 통해서 다룰 문제를 평서문으로 표현을 하자면 내가 믿는 또는 생각하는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이 아닐 수 있다. 입니다. 이런 질문이나 또 진술을 들으면 당장에는 기분이 그리 썩 좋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어, 한편으로 나의 신앙이나 믿음이 부정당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 수도 있을 것 같기 때문입니다. 네, 그래서 미리 말씀드리지만 저는 이 시간에 함께 하고 있는 예, 모든 분들의 신앙을 부정하거나 질책하려는 것이 절대 아님을 예, 말씀드립니다. 아, 오늘 이 시간에 이 질문을 다루는 까닭은 어, 우리 신앙이 더욱 성숙해지길 바라는 그런 마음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로서 훌륭한 신학자요, 또 목회자이고 전도자였던, 그래서 수많은 크리스찬의 롤 모델이 되는 사도 바울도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칠 절에서 남에게 복음을 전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렵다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우리 한번 말씀을 읽어볼까요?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칠 절 말씀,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따라서 오늘 우리도 그런 이러한 두려운 마음으로 오늘 말씀에 비춰서 우리 자신의 신앙과 삶을 살펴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럼 한번 생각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이 아닐 수 있을까요? 본문 말씀을 살펴보기 전에 이 질문에 해당이 되는 사람들을 우리는 우리 주변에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자신들은 하나님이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믿지만 우리가 볼 때 그들이 믿는 존재는 하나님이 아닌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누구일까요?
어, 각자 떠오르는 사람들이 있을 텐데요. 저는, 어, 이단을 따르는 사람들이 생각이 납니다. 제가 지금은 울산에서, 어, 사역을 하고 있는데 울산에 오기 전 서울 신길동에서, 어, 이야기를 들어주는 국수집 사역을 할 때, 에, 어떤 여자분 두 분이 오신 적이 있습니다. 그 두 분은 매우 신실해 보이는 그런 손님들이었습니다. 그분들이 스스로 자신들이 신천지 성도임을 밝히기 전까지는 말이죠. 어, 그 전까지는 하나님을 굉장히 진실되게 믿는 여느 평범한 교회의 성도인 줄만 알았었습니다. 제가 믿는 하나님과 그들이 믿는 하나님이 같은 하나님인 줄, 어, 하나님인 줄 알았던 것이죠. 하지만 그분들이 신천지 성도임을 알았을 때, 어, 그때까지 함께 나누었던 하나님의 말씀과 또 개인적인 체험들에 대한 해석이 전혀 다른 것이었음을 알게 되었고, 그분들과 나누었던 대화와 함께 또, 어, 함께 했던 그 시간들이 너무나 허망하게 느껴졌었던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물론 그분들의 영혼에 대한 안타까움은 이루 말할 수 없었죠. 그분들은 자신들이 믿는 하나님을 성경 말씀으로 설명하고 믿고 있었지만 그분들이 믿은 것은 진짜 하나님이 아니었습니다. 이렇듯 주위에 이단을 믿는 사람들이 있다면 우리는 그들의 하나님은 진짜 하나님이 아니라고 쉽게 판단하고 또 그렇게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경우를 생각해 보면 그런 판단이 쉬-, 그리 쉽지 않음을 또 생각하게 됩니다. 무엇이냐면 교회를 다시 다니는 사람이라고 또, 어, 말로는 하나님을 창조주로 고백하고 예수님을 구세주로 고백하는 사람이라고 해서 무조건 그들이 진짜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것이죠. 예수님은 마태복음 칠 장에서 믿음의 열매를 강조하시면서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예수님은 예수님더러 주여 주여 한다고 해서 무조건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심지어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한 사람도 천국에 들어가지 못할 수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이 말씀에서 중요한 점이 한 가지 있습니다. 뭐냐면 자신들의 믿음이 가짜 믿음이었다는 사실을 그들은 그들의 삶의 여정에서는 알지 못하였고 그들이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섰을 때야 비로소 깨닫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죽을 때까지 하나님 앞에 설 때까지 자신들이 하나님을 믿었다고 여기고 있는 것이죠.
예.
하지만 예수님의 평가는 전혀 그렇지 않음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얘를 봐, 여기.
이 말씀을 오늘날에 적용하면 무슨 뜻이 될까요? 겉으로는 하나님을 잘 믿는 것 같은 사람도 실제로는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닐 수 있다는 것입니다. 겉으로는 교회 생활이나 신앙생활을 열심히 해도 그 모든 행위들이 하나님을 믿는 믿음에서 나오는 것이 아닐 수 있다는 것이죠. 즉, 그가 믿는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이 아닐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불행하게도 자신의 믿음이 잘못된 것임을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야 알게 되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오늘 읽은 본문에서도 우리는 이런 사람들의 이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은 왜 그런 잘못된 신앙을 가지게 되었을까 함께 살펴보면서 교훈을 얻기를 바랍니다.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서 시내산에 이르렀을 때 일어났던 사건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율법과 계명을 친히 기록한 돌판을 받기 위해서 시내산에 올라갔죠. 그리고 시내산에 사십 일을 머물게 됩니다. 그런데 그 사십 일을 참지 못하고 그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단을 일으키고 맙니다. 본문 일 절 말씀을 다시 보겠습니다.
백성이 모세가 산에서 내려옴이 더딤을 보고 모여 백성이 아론에게 이르러 말하되 일어나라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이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알지 못함이니라. 말씀에 백성들이 모세가 산에서 내려옴이 더딤을 보았다라고 나옵니다. 그리고 어, 일 절 뒷부분을 보면 그들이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이 어찌 되었는지 알지 못함이니라 라고 나오죠. 애굽에서 힘든 노역에 시달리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그들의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약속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그들을 인도하실 것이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노역에서 벗어나 자유롭고 풍요로운 삶을 살 수 있다는 소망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모세를 따라서 애굽을 떠났죠. 그리고 지금 가나안을 향한 그런 여정을 시작한 그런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자신들을 인도하던 모세가 사라졌습니다. 그들의 마음에 그런 생각이 든 거죠. 모세가 사라졌어요. 하나님으로부터 십계명, 십계명과 율법을 받아오겠다는 모세가 시내산으로 들어간 지 하루 이틀이 지나고 또 열흘이 지나고 스무 날이 지나도 내려오지 않는 것입니다. 중간에 소식이라도 전해들었으면 좋을 텐데 소식도 없이 속절없이 시간만 흘러가니 마음이 불안하고 걱정도 되면서 자신들의 앞길에 대한 두려움도 생겼을 것입니다. 걱정, 근심과 불안과 두려움이 쌓일수록 마음은 조급해졌을 테고 급기야 그들은 아론을 채근하여 자신들을 인도할 신을 만들라고 합니다. 본문에 신을 만들라라는 표현에 사용된 만들라라고 하는 동사는 명령형입니다. 아론에게 지금 이들은 신을 만들어 달라고 부탁을 하는 정도가 아니라 당장 만들어내라는 그런 위협적인 태도를 보이고 있는 것이죠. 나름 그들에게는 굉장히 절박한 그런 심정이었을 테고, 그래서 아론에게 당장 만들어내라 이렇게 예, 예, 위협적인 그런 자세로 이, 예, 이야기를 예, 했을 것입니다.
이에 아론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금고리를 가져와라. 금고리를 빼서 가져오게 합니다. 애굽에서 노역을 하긴 했지만 자신들의 재산을 가지고 있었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동안에 모아두었던 금고리가 있었을 테고, 그리고 또 애굽에서 나올 때에 애굽 사람들로부터 뭔가 이 재물을 받아서 나올 수 있게 하나님께서 하셨죠. 그래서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금고리를 가지고 옵니다. 아론은 가져온 금고리들을 가지고 송아지 형상을 만들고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어줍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말하길 이것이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의 신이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본문 사 절에서 육 절 말씀을 다시 보겠습니다. 아론이 그들의 손에서 금고리를 받아 부어서 조각칼로 새겨 송아지 형상을 만드니 그들이 말하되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의 신이로다 하는지라. 아론이 보고 그 앞에 제단을 쌓고 이에 아론이 공포하여 이르되 내일은 여호와의 절일이니라 하니 이튿날에 그들이 일찍 일어, 일찍이 일어나 번제를 드리며 화목제를 드리고 백성이 앉아서 먹고 마시며 일어나서 뛰놀더라. 아론은 결국 금송아지를 만들었고 그들에게 이 금송아지가 당신들을 애굽에서 인도해낸 하나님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여호와의 절일을 선포하고 이에 백성들은 마치 하나님께 하듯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고 그 앞에서 먹고 마시며 뛰놀았습니다. 그들은 그 금송아지를 하나님으로 여기고 숭배 행위와 종교 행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오늘의 질문을 해보고 싶습니다. 당신들이 하나님이라고 생각하는 그 금송아지가 정말 하나님이 맞습니까? 우리가 볼 때는 금송아지가 하나님이 될 수 없다는 것 당연하지요. 하지만 그들의 모습을 보면 그들은 그 금송아지를 정말 하나님으로 생각하고 그렇게 믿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들은 왜 이런 어처구니 없는 이런 모습을 보이는 것일까요? 사실 그들이 하나님에 대한 체험도 없고 지식도 없는 사람들이라면, 그러니까 지금으로 말하자면 신앙생활을 막 시작한 초신자라면 그래서 경험도 별로 없고 또 성경 지식도 별로 없는 그런 초신자라면 하나님이 아닌 것을 하나님이라고 착각할 수도 있겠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겠지만, 하지만 그들은 이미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능력과 인도하심을 충분히 경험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실 것이라는 약속을 받아서 그들의 삶의 여정에 있어서 분명한 목적지도 알고 있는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이 사건이 일어난 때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에 도착한 이 시점은 그들이 애굽을 나온 지 삼 개월 정도가 되었을 때입니다. 그때까지 그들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위해서 행하신 무수한 기적과 돌보심을 체험한 사람들이었어요. 그들이 체험한 것이 무엇이었죠? 그들은 하나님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행하신 열 가지 재앙을 두 눈으로 보았습니다. 애굽에서 나오자마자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하심을 체험했고요. 홍해를 가르시고 무시무시한 애굽의 그 군대를 진멸하시는 그 사건도 직접 목격했을 뿐 아니라 광야에서 그들을 위해 바위에서 물을 내시고 또 만나와 메추라기를, 어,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을 것으로 주시고 또 아말렉 족속과의 싸움에서 승리하게 하신 하나님을 체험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럼에도 그들은 눈앞에 놓인 불안과 두려움을 이기지 못하였습니다. 그리고는 당장의 문제 해결을 위해서, 당장의 자기들 눈에 현실적인 문제로 보이는 그거를 해결하기 위해서 자신들을 위한 신을 구했던 것이죠. 그래서 그들은 아론에게 일 절 말씀과 같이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게 했습니다. 결국 그들은 하나님이 아닌 하나님을 만들어냈고 그 하나님을 하나님인 양 숭배하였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만든 하나님은 세상적인 관점과 경험에서 나온 것임을 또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아론이 만들어낸 이 송아지 형상은 애굽 사람들이 섬겼던 수많은 신들 중에 하나였습니다. 애굽에 살면서 애굽 사람들의 신을, 어, 그동안 익히 보고, 어, 경험했었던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죠. 그들의 경험을 통해서 그들이 상상해내고 만들어냈던 그 신이 바로 애굽이 섬겼던 그 우상이었던 것입니다.
또한 그들이 그 송아지 형상 앞에서 뛰놀았다 이렇게 성경에 나오고 있는데 이 뛰놀았다라고 하는 것은 당시의 이방 민족들의 종교 행위와 유사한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세상적인 관점과 경험에서 나온 것임에도 그들은 그 금송아지를 자신들을 애굽에서 인도해낸 바로 그 하나님이다라고 어, 믿고 있는 것이죠. 이 점이 시사하는 바는 오늘날에도 믿음을 가지고 있다는 사람들 중에 세상적인 지식과 경험을 동원해서 자기를 위한 하나님을 만들어내고 세상적인 방법으로 그 하나님을 섬기는 종교 행위들을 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그 사람이 바로 내가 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러한 잘못된 믿음에 대한 하나님의 평가는 본문 칠 절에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듯 그들이 부패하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부패하였다라고 하는 이 여기에 쓰인 단어는 악행을 행하였다라는 그런 의미가 있고요. 이는 곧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행위라는 하나님의 준엄한 판단을 의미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앞서 마태복음 칠 장에 나오는 예수님의 비유의 말씀 속에 나오는 주여 주여 하였지만 결국 불법을 행하는 자들로 심판을 받게 된 자들과 같은 평가를 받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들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 신앙 연수가 길고 또 하나님께 대한 지식과 체험이 있다고 하여 반드시 하나님을 제대로 믿는 것이 아님을 우리는 우리 마음에 새겨야 할 것입니다. 제가 신길동에 있을 때 많은 분들이 와서 이야기를 나누고 가셨는데 그분들 중에 가나안 성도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분들이 많은 분들이 교회에서 상처받고 교회를 떠난 분들이 많았는데요. 그 상처를 받을 때 더러는 목사님한테 받기도 하고요. 더러는 교회 중직자들한테 받기도 하고요. 예. 그런 모습을 보면서 또 그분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목사님들도 그렇고 장로 권사님들도 그렇고 집사님들도 그렇고 하나님이 아닌 하나님을 믿는 그런 모습들을 많이 볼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 삶의 여정에서 난관에 부딪히고 고통과 또 고난을 겪는 순간에 지금까지 우리를 인도하신 하나님이 아닌 세상적인 방법으로 눈을 돌린다면 우리도 자칫 우리를 위하여 신을 만들고는 그것이 하나님인 양 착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들이 만들어낸 하나님을 자신들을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인도할 신으로 여겼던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우리가 만들어낸 하나님이 우리 자신을 하나님의 나라로 인도할 것으로 여긴다면 우리들 역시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불법을 행한 자들이다라고 평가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사마리아 수가성에서 여인을 만났을 때 하나님 아버지께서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신다고 가르치시면서 그 여인의 잘못된 신앙을 바로잡아 주셨습니다. 영과 진리로 예배한다는 것은 성령과 말씀으로 예배함을 뜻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이 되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 눈앞에 놓인 문제에 집착할 것이 아니라, 조급해할 것이 아니라 성령의 인도하심을 구하고 호세아 선지자의 말과 같이 힘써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복음을 전하고도 버림을 당하지 않기 위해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내가 믿는 하나님이 정말 하나님이 맞는지 가끔씩 우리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볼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지난 금요일에 하루 묵상 단톡방에서 나눈 로마서 오 장 삼 절에서 사 절 말씀과 같이 우리 삶의 여정에서 불안과 두려움에 맞서 싸워야 할 때 영과 진리로 인내함으로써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이 더욱 분명해지고 뚜렷해지는 그런 즐거움을 진짜 하나님과 함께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각자가 믿는 하나님이 정말 하나님이 맞는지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 곱씹고 곱씹어 참된 믿음으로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을 잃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성령님의 조명하심으로 저희들의 무지를 깨우쳐 주시고 삶의 여정에서 만나는 어려움과 문제들을 인내할 수 있는 힘을 얻게 하여 주시길 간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